제발 제발 제발.
오드득 오드득 오드득.
아빠.
어.
우와.
가자 가자.
어. 닫아줘? 어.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차선에서.
꼭 이런 눈을 뚫고 가야 했었나?
뻥.
뻥했어? 눈이 오면은 까당꿍 할 수도 있고 자동차도 미끄러워서 까당꿍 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조심하세요 하는 거야. 어.
아빠.
어.
아빠 손 잡아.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 기다려볼까?
여기 기다려볼까? 간다.
출동한다. 출발한다.
우와. 우와. 예쁘다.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 어? 알았어, 가보자. 미션인데? 상어 언제 나와?
드디어 왔다. 해파리다, 해파리. 우와.
어, 꽃게다, 꽃게.
우와, 가오리가.
가을이 온다. 가자고?
<laughs> 이거 보러 왔는데?
상어 봐서 어때? 좋았어?
아니.
무서웠어?
응, 가자 가자.
집에 가자고? 집에 가재. 마마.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우리 상어 한 번 더 보고 올까?
아니, 가자.
어? 가, 어디 갈까?
응. 이거.
그거 알아? 우리 삼십 분 돌아왔어.
<laughs> 눈길을 뚫고 왔는데 제, 제 입장 불가야.
아쉽다.
가자 가자.
상어 보러 왔잖아. 상어 직접 보니까 어땠어?
상어가 이렇게 아 하고 와가지고 무서웠어? 그랬어. 무서웠구나. 그래, 무서울 수 있어. 조금 더 씩씩한 형아가 돼서 다시 와볼까? 그래, 알았어. 오늘 집에 가자.
아까, 아까.
깎아 먹고 마음을 진정시키면 괜찮을 것 같아? 물고기 많이 먹고 무서운 거 먹었어. 먹었어. 그래, 먹어버렸어. 한번 만져볼래? 어, 자꾸 발을 꾹꾹꾹꾹꾹 이렇게 해줘. 살살살 벌려봐. 우와, 애기 오리 얘는 어디 놔둘까? 귀여워. 귀여워. 어, 있잖아. 오리는 나 여기 엄마도 아빠도 있어서 나 여기서 살고 싶어. 날 보러 와. 보러 오래. 아, 그래? 그 엄마가 엄마 아빠한테 보내줄게. 응?
안녕.
안녕 해줘. 안녕.
뽀뽀 쪽.
<laughs> 유준아 고마워. 사랑해. 우리 안녕.